청도군이 세계정신문화올림픽 준비를 위한 국제학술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청도군은 2025년 K-MEDI &K-Culture 국제학술세미나를 1월 21일부터 24일까지 4일간 청도신화랑풍류마을과 대구한의대학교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도군을 중심으로 대구한의대와 산학연구원, 지구촌정신문화포럼이 공동 주최했으며 청도우리정신문화재단과 한국해양수산개발원, UN-NGO WDF가 주관했습니다. 행사 주제는 AI 이후 인류 정신혁명으로 길을 찾다로 국내외 교수진과 학계, 산업계, 정책 분야 전문가 등 1,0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대구한의대학교는 주최기관으로서 행사 기간 동안 모든 참가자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 속에서 학문적 교류와 문화적 소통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만남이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국제협력과 공동연구 그리고 정책적 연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국제포럼이 AI와 제4차 산업혁명 시대가 가져올 미래사회를 성찰하고 우리가 직면한 도전에 대한 해답을 함께 모색하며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연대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참가자 여러분 모두가 이곳 청도에서 각자의 내면의 작은 정신혁명을 경험하고 새로운 영감과 희망을 안고 돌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AI의 최근의 변화는 인간의 사고와 행동을 대신하는 것을 넘어서 산업 구조를 근본적으로 혁신시키고 국가와 지역사회의 인프라를 AI에 기반해서 구축하게 되는 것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 속에 인류의 문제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는 여전히 부족한 것 같습니다. 특히 과학기술자들이 하고 있는 기술혁명은 우리 인간이 끌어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사명이기 때문에 기술 개발을 꾸준히 추진할 것이고, 그게 보조를 맞춰서 인류의 문제를 회복시키는 것은 인류를 살아가는 우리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국제 세미나가 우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는 중대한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참가자들은 인공지능 시대에 인류가 직면한 정신적, 문화적, 사회적 변화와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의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정신건강윤리, 공동체 가치 회복을 중심으로 통합의학과 미래의료, AI 시대 인간성 회복을 주요 의제로 다뤘습니다. 개막식은 21일 오후 2시 청도신화랑풍류마을 대강당에서 열렸으며 청도군은 이번 행사를 통해 세계정신문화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국제협력 기반을 다졌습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